오늘도 행복한 하루.
모두가 즐겁게 노래해. 걱정은 저 멀리 던지고 목소리 높여 아니 말고 예!
이제 커피 마시러 갈 거예요. <laughs> 여기서 저 모닝하고 갈까요? 오늘 시킨 거는 에그 베네딕트예요. 너무 맛있겠죠? <laughs> 음. 드레싱이랑 조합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 꽃을 새로 갈아 심나 봐요. 여기는 롯본기 힐즈 길거리인데 그 이렇게 항상 오셔서 꽃을 심으시더라고요. 음. 쪼지! <laughs> 타다이마. 으쩌쩌쩌, 으쩌쩌쩌, 먹을 찌째요. 먹을 찌째요. 먹을 찌째요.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와, 스고이. <laughs> 너무 좋아하겠다. <laughs> Superlative, super, super, superlative. 그리고 그다음에 little, little이니까 little. 무즈카시네, 조지야. 네, 도우시오. Blue, blue, bluest. 지금 영어를 공부하러 갈까 합니다. 지금 영어 마치고요. 아, 또 한참을 버벅대다가 <laughs> 살짝 구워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그죠? <laughs> 이거 하나 사고, 요, 요짱. 약간 스파이한 맛이 나는? <laughs> 좋아하는 이 카레 라면이 먹고 싶어서 비도 오고 하니까 요거 하나 먹을까 해요. 어, 우유 하나 사고, 으쌰. 모야시, 한주쿠 니다마고 이것도 같이 먹을게요. はい、お願いします。あ、お願いします。
음, 비가 많이 온다. 꼴뚜기 총각, 으쌰. 너무너무 맛있는 총각김치예요. 방금 전 산 계란, 으쌰. 두 개 넣고 이렇게 분말이 다 들어있어요. 근데 이 치즈 카레, 치즈가 들어있는 이것도 정말 추천이에요. 너무 맛있어요. 으쌰. いただきます. 위에 소스를 잘 이렇게 버무려 줘야 돼요. 비 오는 날은 이렇게 카레 이 라면이 그렇게 먹고 싶더라고요. 음, 이상해. <laughs> 음, 반숙이에요. <laughs> 음. 음. 이건 얼마 전에 샀던 스톤인데요. 일단 사온 스톤은 이렇게, 어, 잘 정리를 해놓고요. 우선은 이렇게 손톱에 있는 유분기를 유분 클리너를 이용해서 잘 닦아줍니다. 우선은 베이스를 발라볼게요. 가운데부터 해서 양 사이드를 바른 후 이 엣지 부분을 한번 마무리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삼십 초 정도 램프를 쐴게요. 어, 약간 화이트 실버 두 손가락 정도 할 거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 노란색을 쓸 거예요. 그래서 또 살짝 그을게요. 이거는 알맹이가 조금 있어서 이렇게 안 바르고 약간 통통 튀겨주듯이 이렇게 찍어주면 돼요.
한번 이렇게 저어서 본연의 색깔을 내도록 합니다. 그냥 노란색이 너무 상큼해서 하나, 둘, 셋, 넷 다 할까 합니다. 그래서 일단 컬러링은 전부 다 끝났고요. 음, stone을 이제부터 살짝 올려볼게요. 이 비주용 젤을 사용합니다. 일단 가운데 중심을 잡고 또 삼십 초 램프 쐴게요. 그냥 바로 이 톱젤을 발라도 상관은 없는데요. 어, 지금 stone을 좀 올린 상태라서 clear 젤을 덧바른 후에 그 다음에 마지막에 톱을 바르면 됩니다. 이거는 clear 젤입니다. 이 사이사이를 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이사이를 메꾸는 식으로 이 clear 젤을 발라주면 돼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 톱을 발라서 완성을 시키겠습니다. 짠! 다 된 것 같아요. 이 clear 젤로 깨끗하게 닦아내면 된답니다. This is what I imagine doing to people who fried chicken.
일단 이렇게 한번 팔팔 끓인 후에 좀 이따 아라마짱 데리고 와서 콩나물 넣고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잘 정렬을 해서 오븐에 넣어놓고 아라마짱 픽업 갈 거예요. 돌려볼게요. 한 십칠 분 정도? <laughs> 음? 지금 명란젓 계란찜을 할까 해요.
와우!
그래서 물을 살짝.
どん、どんな美味しい계란찜だろう。
<laughs> 응, 오이시.
엄마, もし酢を入れたらどうなるの？
응? 술 이랬더라. 아라마짱 食べれないじゃん.
<laughs>
응. 오, 이게 몽글몽글 이렇게 올라오게끔 계속 저어주면 된답니다. 요쯤 해서 좀 덮어볼게요. 오, 맛있게 팔팔 끓고 있네요. 오늘은 콩나물 김치찌개 시원하게 해서 먹을 거예요. 요쇼. 오. 다가 참기름을 살짝, 깨를 솔솔솔솔. 계란찜 です。 <laughs> 早いね。そこ開いたら、うん、ある。熱いのに여기다 덜어. 뜨거 뜨거. 아, 뜨거. 아. 어이씨 또. 아이 건배.
뭔가
짠.
그래?
어, 돼지고기랑 같이 김치랑 해서 쏘쏘 써요, 쏘쏘.
응.
있지?
어때?
맞지? 오이시って言わないと。
おいしい。
뭐야?
チキンだ。
어, 엄청 뜨거워. 짠, 치킨 대 오분.
お、すごいチキンが。
뜨거워?
음. 아, 아 뜨거워. 맛있다, 치킨. 응? 여보, 스리랑카부터 갖고 와줄래? 스리랑카. 그 baked chicken 맛이 나요, 여러분. Baked chicken. 와, 대박. 이쇼니까?
어.
응.
오.
아, 그거 맛있어, 맞아. 뜨거울 것 같은데. 어, 있지?
이게요.
어, 있지? 음, 아리가또. 음. 아, 도도도도도도도도도.
엄마,
와우.
짠.
스리라차 おいしい。
うん、美味しいな。
手紙が来たの？
ピンポン。
はい、誰ですか？
はい、大ちゃん。
あー、どうもどうも。あれ、あの子は誰ですか？ルドルフサスン子や？ <laughs> 와우.
ルドルフサスンコよ。
맘, 어, 너무 귀엽다. Mama is the best. <laughs> I love you. Bye bye. 난리 난리, 아이고 마 진짜. <laughs> 저 아저씨 힘들어요. <laughs> 우리 조지 아저씨 힘들어요. 아라마짱. 아, 이거 진짜 다리도 안 벌려진다 나는. <laughs> 야, 어디 가냐 이거. 신기하다.
요즘 이런 게 유행인가
그런가 보다. 짜잔. 세 개 샀어요. 어머 어머 어머. 어, 잠깐, 은갈치가 아니 미끄러진 것 같아. <laughs> 예, 집에 가서 오늘 당장 마셔봐야겠다. 오, 민트색이 너무 이쁘다. 어, 今つけたのはどれです
今つけたのはこれです。
아,
レディオブラウンっていう。
음, かわいい。
そうです。かわいいですよね。
それ一つくださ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니, 한 번 쓸 수 있다는데 되게 많이 들어있어, 솔이랑. 오, 너무 좋은데? 오, 따마, 따마. 순두부 먹으러 왔어요. 히히히. 또 우미노사치 순두부 二つ。
二つ。
うん、ろくから両方、あ、一応ろくから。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오, 맛있겠다. 어디 어디 어디? 나 숟가락 어디 갔지? 이 사람 다 튀었네 여기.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겠다. 음, 너무 맛있다. 음. 음. 음, 맛있다. 이게 제일 맵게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다. 음. 어설프게 하는 것보다. 음. 가까이 오실 때 그래를?
응,
예. 음, 어디 가요? 좋아요? 쌤 해피? 예.
아라마짱.
ママに教え
ハンドルぐるぐる回して石鹸の形を作る。 어, 나왔다 나왔다. <laughs> Oh my goodness. <laughs> 어, こんにちは。あー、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すごいもらったの。わー、すごい。石鹸もらいました。うん、가자 가자. 물감을 만드는 곳이라고 해서 왔어요.
あのどんな色がいいかなって少し選んでください。じゃあちょっと今エプロンつけて。
絵の具のセット、今日は水彩絵の具という種類で。Here you are. You're welcome.
귀여워라. 바이바이. 아이, 잘하네. <laughs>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내 새끼. 아이고 잘한다. 와, 그렇지. 어, 됐다 됐다. 오. 예, 예, good job, good job. <laughs> 아, かわいいじゃん。わあ、すごいね。
ちゃんが作った。
ああ、アラマちゃんが作ったの。おー、すごいじゃん。あー。맛있어? 와, すごいね。 저 가까이 대고 봐. 우리 딸랑구가 만든 거 먹어볼까? いただきます. 오, すごい. 음. 아, 진짜? <laughs> いってらっしゃい。
ギュッてそのまま
すごい。 <laughs> 이번에는 스케치북을 만든다고 그래서 여기로 왔어요.
うん、出したのに。
<laughs> <laughs> 어이구, 저. 와, 만든 거야? 어, 되게 좋다. すごいいっぱいもらったね。 와. かわいい。
お待ちくださいね。
오. 아라마짱 밑에. 잠깐. 모리나가는 이런 분유로도 유명한데요. 여기서 이렇게 치즈케이크 체험을 할 수 있게 한 것 같아요. 예, 見せて見せて。わあ、上手。
作ったの。
作ったの。よし、食べに行こう。うん。
じゃじゃん。
じゃじゃーん。
食べてみて。
あ、ありがとう。うん、うん。고마워。
アラバちゃんが作ったの。
上手だね。うん。
この名前は、えっと、いちごチーズケーキ。
名前がいちごチーズケーキや。잘했어。 이제 마지막 병원을 끝으로 어. <laughs> 마지막 코스 병원입니다. 어, 너무 졸려갖고요. 커피를 한 세 잔은 마신 것 같아요. <laughs> 음. <laughs> 바이바이. <laughs> 너무 즐거웠나 보다. 장난을 다 치네.
まずね、二人ともこれ赤い本を取ってください。赤い本。しっかりと受け取ってください。Here you are. You're welcome.
잘 놀고 갑니다. 마미 찍어보세요. 스마일.